안녕하세요 허니비입니다 아네 지금 제가 이걸 진짜 너무 보고싶었는데 요즘엔 작업을 하고 이제 좀 있으면 곡이 나오거든요 스케줄이 너무 바빴어 이 진짜 제가 그 소식을 들었어요 그 MTD 뮤직 어워드에서 4관왕을 했다 그리고 제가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를 보고 요즘에 그거 완전 꽂혀가지고 노래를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노래가 너무 좋잖아 근데 빌보드에서 싱글 차트 1위 한거 아시죠? 제가 그거 듣고 진짜 와 이거는 대단하다. 예전에 같았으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이제 말이 안 되지가 않아. 어, <laughs> 도전 깨기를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네 그러면은 영상 바로 보실게요. Let's get it. <laughs>

잘어울리죠요 n g r y g o s s 이 a n g gossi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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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이 s 아, <laughs> <계속 혼자 말해. 웃음> oh 아 지민이 왜 이렇게 s i a n g g o s 아, 너무 잘해. 진짜, BTS가 잘 돼서 난 너무 좋아. 너무 잘하잖아. 아, 이걸 안 따라한다고? <laughs> 어, 이상한 소리로 네 아, 네 아, 미쳤네, 미쳤네, 미 미쳤네, 가 그 소름. <laughs> 이거 엔진 위치 보드 잡아. 그래. 어, 잘하는데. 아니, 어, 이거 하자마자 찡그리는 거 진짜. 기포. <laughs> 와, 어, 미쳤다. 이 거지 아니 그래 국뽕이란 건 이런 거야 국뽕이란 것은 이런 거라고 이게 진짜 국뽕 아님 <laughs> 난 너무 좋아 나 나는 국뽕이 너무 좋아 와 너무 멋있다 이거는 진짜 와, 생각도 못했네 아 이게 뒤에 처음에 처음에 몰랐어 아 이게 바뀐지 왜냐면 어, 둘다 야경이어가지고, 어, 그런가? 근데, 야경이, 또 야경이 바뀌지? 이 생각으로 봤는데, 저, 저 육산빌딩이 보였어. 그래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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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강 아닌가? 이 생각했는데, 진짜 한강이야. 개소름. 아, 진짜 미쳤다. 근데, 근데 라이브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 라이브 너무 잘하는데요? 아니, 자꾸 반말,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또 뭐가 더 있나요? 영상이? 네, 하단에 댓글로 알려주시고, 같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